안녕하세요. 코드드래곤입니다. 오늘은 귀하의 네트워크에서 짧은 시간 동안 너무 많은 로그인 실패가 있었습니다. 추후에 다시 시도하세요 에러와 함께 로그인 되지 않는 문제 해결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어떤 변경도 없이 해결하는 방법 알아보겠습니다. 로그인 실패되어진 상태 확인을 한 후 해결을 하고 정상적으로 로그인 된 것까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단계 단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웹사이트에 로그인 시 귀하의 네트워크에서 짧은 시간 동안 너무 많은 로그인 실패가 있었습니다. 추후에 다시 시도하세요 에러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에러가 발생되는 이유는 보안 이슈가 있거나 Steam 서버의 장애, 그리고 사용하고 있는 네트워크의 문제, 사용하는 웹브라우저의 문제 등 피씨 상황에 따라서 원인은 다양할 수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는 로그인을 계속 시도해도 모두 실패합니다. 해결하는 방법 알아보겠습니다. 수정이나 변경 없이 가장 간단하게 하는 방법 사용하겠습니다. 해결 방법은 웹사이트와 Steam 런처를 교차로 로그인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웹사이트에서 에러가 났다면 Steam 런처에서 로그인을 한 후 웹사이트에 다시 로그인합니다. Steam 런처에서 에러가 난 경우에는 웹사이트에 로그인한 후 Steam 런처에 다시 로그인을 하면 해결됩니다. 저는 현재 웹사이트에서 로그인 에러가 발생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Steam 런처를 실행해서 로그인하겠습니다. Steam 런처에 정상적으로 로그인 되어졌습니다. 다시 웹사이트로 돌아와서 로그인을 합니다. 에러 없이 다음 단계의 로그인 단계가 진행됩니다. 메일함으로 이동해서 Steam 가드의 보안 코드 확인하겠습니다. 메일함에 있는 Steam 가드 코드를 확인합니다. 다시 웹브라우저로 돌아와서 Steam 가드 코드 다섯 자리를 입력합니다. 제출 클릭합니다. Steam으로 클릭합니다. 정상적으로 로그인 되어졌습니다. 가장 간단한 방법으로 수정 없이 해결하는 방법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이 방법으로 해결이 되지 않는 경우 내 피씨에 있는 정보를 수정해서 해결하는 방법 알아보겠습니다. 오늘은 로그인 실패에 대한 문제 해결해 보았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